안녕하세요. 저는 기타 강사 최민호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팜뮤트에 대해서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. 일단 뮤트가 뭔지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, 뮤트는 말 그대로 이제 의도적으로 음을 막아서 이런 식으로 나는 소리를 이제 뮤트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, 팜 뮤트는 무엇이냐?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여기 이제 브릿지 부분이나 브릿지 부분에 이제 손을 대면서 약간 막힌 소리와 음이 동시에 나는 약간 그러한 <clears throat> 주법을 이제 팜 뮤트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, 이거에 대해서도 자세나 이제 연습 방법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릴까 합니다. 일단 가장 많이 실수를 하시는 분들 중에 하나는 뭐냐면, 첫 번째는 너무 앞에 가 있어서 이런 소리가 나시는 분들, 그러니까 아예 소리가 잘 안 나시는 약간 이런 케이스도 있고, 두 번째는 팜 뮤트가 풀려버리는 거죠. 이런 식으로 연주하면서 풀려버리게 되는 약간 그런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, 일단 바른 자세는 첫 번째는 이 브릿지 위, 여기 일렉 기타의 브릿지 위에다가 여기 손날을 이렇게 간단하게 대주시고요. 그 다음에 다운 피킹으로 이런 소리가 나게끔 해서 눌렀을 때 약간 막힌 소리와 음이 동시에 난다. 그럼 이제 올바르게 소리가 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6번 줄서부터 1번 줄까지 위아래로 이런 식으로 팜 뮤트를 하면서 연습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. 연습 방법에 대해서는 살짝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단일 노트를 먼저 시작을 한 겁니다. 그래서 그 스케일 먼저, 그래서 C 스케일, C major 스케일이다 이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팜 뮤트를 하면서 그 연습을 이제 찾아가는 거죠. 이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, 팜 뮤트가 이제 다운으로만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는데 down up down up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유지를 해야 되는 거는 이 팜 뮤트. 그러니까 다운을 했는데 up 할 때 풀린다 라던가, 뭐 다운을 할 때 풀린다 up 할 땐 된다라던가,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닌 이런 식으로 완벽하게 소리가 나야 됩니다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이제 뭘 하느냐, <clears throat> 이제 이걸로 이제 코드를 한번 연주해 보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
물론 이제 락 할 때나 팜 뮤트 할 때, 팜 뮤트 이제 그 사용되는 장르가 다양하긴 합니다. 뭐 락도 있고 뭐 가요도 있고 되게 다양한데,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곳이 이제 락이죠. 락이다 보니까 이제 <clears throat> 파워 코드 하나 이렇게 잡아놓고 이런 식으로. 이때도 주의하실 점은 뭐냐, 그 소리가 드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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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이렇게 따로 나면 안 되고, 그 다음에 끝에 가서 이렇게 풀린다던가 이렇게 풀리는 소리가 나면은 올바른 자세가 아니고, 이렇게 완벽하게 이렇게 막히는 소리와 음이 정확하게 이렇게 나야 된다라는 점. 그래서 팜 뮤트를 연습하실 때는 첫 번째, 일단은 아무것도 잡지 않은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그 밸런스를 찾아야 돼요. 그러니까 이 브릿지와 이 현 어느 중간 사이에 이제 내가 딱 편한 그 위치에 딱 했을 때 뭔가 좀 팜 뮤트가 되는 소리가 들린다. 그럼 이제 그때서부터 이제 이런 식으로 음계를 연습하고, 그 다음에 코드 하나 잡아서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면은 아마 팜 뮤트 연습이 아마 잘 되실 겁니다. 오늘은 이제 팜 뮤트에 대해서 강의 영상을 찍어봤는데, 정리를 해드리자면 첫 번째, 팜 뮤트 연습하실 때는 이 브릿지와 이 브릿지 위에다가 이제 이 손날을 얹어서 약간 좀 뮤트와 음 사이 그 어느 중간 그 소리를 찾아내야 된다는 점. 그래서 이게 너무 앞으로 가 있으면은 이렇게 막힌 소리가 나고, 너무 뒤에 가 있으면 너무 풀린 소리가 나니까 이거에 대한 이제 중간 어느 지점을 찾아야 된다는 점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위치를 찾았다면 down up down up down up을 하면서 밸런스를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밸런스를 맞춘 다음에 그 다음에 음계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맞춘 다음에 그 다음은 이제 코드 이렇게 연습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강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뭐 궁금하시거나 좀 이해가 안 되신 부분 있으시면 밑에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